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5월달 가정의 달이죠. 많은 일이 있는데요. 바쁘다 보면은 정부의 지원금 혜택을 깜빡 놓쳐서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차하고 깜빡 놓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그냥 날아갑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근로 자녀장려금 정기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단독 가구는 최대 150만원, 호벌이 가구는 최대 260만원, 맞벌이 가구는 최대 300만원을 지원받을 수가 있는데요. 5월 31일까지 신청하지 않고 기한 후에 신청하면 내가 300만원 받을 수 있는 것 90%밖에 받지 못합니다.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직접 계산해 볼 수 있는데요. 정지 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이렇게 장려금 챗봇 우측 상단에 있으니까 국세청 홈택스 들어가시면 바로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계산해 보기 화면이 나와 있는데 다 입력하시고 하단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내가 8월 달에 얼마 받을 수 있는지 대략 가늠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신청 기간은 5월 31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1544-9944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 내가 이것저것 힘들다 그러면은 신청 대행 받을 수가 있는데요. 1566-3636으로 전화하시면 신청 대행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 안내문이 지금 발송되고 있는데요. 신청 안내문을 받지 못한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인터넷 홈택스 접속하셔서 바로 신청할 수가 있고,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손택스, 국세청 홈택스 앱을 다운받아서 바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유류세 인하 확대가 되어서 종전에 20%에서 30%로 유류세 인하폭을 확대하는데요. 대략 월 1만원 정도 절감이 가능한데 휘발유 기준으로는 월 3만원 절감이 예상됩니다. 자, 기름 넣는다면은 5월 달부터 최대 30%까지 유류세가 인하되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저소득 가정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지원 연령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5월 1일부터는 지원 기준에 부합하는 만 19세에서 24세 여성 청소년도 바우처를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월 12,000원씩 지원을 받아서 연간 최대 14만 4천원을 지원받을 수가 있고 신청한 월부터 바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용 방법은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자격 기준은 생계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인데요. 법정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에 들어가고요. 연령 기준은 2022년 올해 기준으로는 1998년 1월 1일부터 2013년 12월 31일 출생자까지가 해당이 됩니다. 신청은 방문 신청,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가능하고요.
자세한 문의는 사회서비스 콜센터 사회보장정보원 1566-3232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5월달 전국 모든 학교 정상 등교가 실시가 되었죠. 자, 또 이것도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자가검사 키트 온라인 구매가 가능해졌는데 5월 1일부터 판매 개수 제한, 또 가격 지정, 판매처 약국 편의점 등으로만 제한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제 5월부터는 유통 개선 조치를 해제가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5월 1일부터는 온라인에서도 자가검사 키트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1577-1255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신청 안 하면 지원금이 날아가는데요. 1인당 3만원 온라인 포인트입니다. 바로 2022년 과학문화 바우처 신청 마감이 5월 6일 됩니다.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빠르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대상은 만 6세 이상 2016년 12월 30일 이전 출생 신청 자격 대상자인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도서벽지학교 학생이 대상입니다. 자, 정지화면으로 1인당 3만원 한다는 내용, 또 발행 규모는 5만 5천 명, 신청 기준은 2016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 그리고 접수기간은 5월 6일 마감된다는 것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5월 8일까지 국내 숙박시설 예약 시 최대 3만원 할인 받을 수 있는 전국 숙박 할인권 발급이 5월 8일 마감이 됩니다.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숙박비 7만원 초과할 경우에 3만원 할인이 받을 수 있고 7만원 이하면 2만원 할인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1인당 1회 선착순 발급이 되고요. 자세한 내용은 대한민국 숙박대전 2022 홈페이지에서 신청 및 내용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폭염 재난 예방대책 설비 지원 신청 마감이 5월 9일 날 되는데요. 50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이 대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안전보건공단 콜센터 1544-3088로 상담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비용 3천만 원 한도 내에서 소요금액의 최대 70%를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5월 10일은 윤석열 새 대통령이 취임하는 날입니다. 모든 게 많이 바뀔 텐데요. 윤석열 정부 국정과제 110개가 발표되었죠. 관련 예산만 209조 원이고, 여기에 초미의 관심사 소상공인 600만 원 현금 지급 여부, 또 병장 월급 200만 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도 들어있습니다. 3.1경제독립TV에서 핵심만 다시 정리 한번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5월에 많이 바뀌는데요. 중요한 거는 신청 안에서 안타깝게 날리는 지원금 복지 제도가 꽤 많습니다. 근로자녀장려금 300만 원부터 적게는 3만 원, 숙박 할인권까지 잊지 마시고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